요즘에 인형 뽑기 누가 실력을 합니까? 다 운빨이지 뭐.
이게 왜 자꾸 걸리지?
예, 우리 일부러 그러면 안 돼.
오케이, 오케이.
예. 문현동이요. 가볼까? 티러트 사장님, 나한테 우리 풍이 간식 보내줬던데. 그러면 요건데, 요거는 지금 요거밖에 놓을 게 없네. 여기 지금 두 개는 누가 네 개 뽑았는데 두 개 디오라마 들어가 있는 거 뽑았대요. 네 개 뽑혀 있거든 지금? 네 개 뽑혔는데 이거 한번 해볼까? 저기 피카츄일지는 모르겠네요. 뭐, 잘 들려? 이게 잘 들려? 가자. 그러니까 이게 랜덤으로 뽑아야 되니까 이거 전구간 와릴 건데 아닌가? 아닐라나? 들리기는 잘 들리나 본데. 잘 들리는구나. 아, 전구간 와리네요. 아하, 안 돼. 근데 얘를 출고통에 갖고 와서 이제 다 뽑아야 되니까. 근데 지금 상품이 남은 게 피카츄밖에 없어. 저 조그만한 거 저 싼데 저거 하나밖에 없어서. 예, 이렇게 던져서 이제 여기서 와리를 뽑아야 되는데. 예. 잡으면, 잡, 이게 어디가? 아이. 다 잡으면? 아, 좋아요. 아, 까비. 그죠, 밀어내죠. 이러면, 아하. 지금 얘를 여기서 빼와서 여기서 이제 일로 던져야 되는데, 아, 이거 돈 아까운데. 피카츄가 어느 건지를 알면 모르겠는데. 운 좋게 싸게 먹기를 바라는 수밖에 없어요.
아, 저기 근데 바닥이 저기 미끄러지지 않아서, 아, 애매하다. 바닥이 저기 자꾸 센터가 틀어져요. 건들지 마, 건들지 마. 뭐야? 터치 왜 안 돼? 아, 또 문제네. 아, 씨. 예? 기계 좀 고쳐요. 아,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아하. 이 각도는 괜찮고. 아, 센터 안 맞죠? 아, 이것이, 이거. 열받네. 아하. 아, 씨, 이래서 내가 문현동을 안 온 건데. 요런 운까지 안 와. 야이! 요런 운까지 나한테 안 오네. 아, 까비. 또 운이라도 좋으면 괜찮은데. 아이, 운이 없어, 오늘. 아, 나 이 녀석. 아, 망했어요. 망했어요. 이거 센터 안 맞는데. 에헤이, 야리야리. 아, 자, 일단 봅시다. 일단 봅시다. 오, 열쇠 있어. 열쇠 소리 아니야, 이거? 오, 열쇠 있어. 이야. 그래도, 어? 야! 피카츄 뽑았어. 피카츄 뽑았어. 오, 됐어. 오늘 끝. 오늘 할 거 다 했어. 와, 오늘 할 거 다 했어, 이제. 집에 가자. 하나 뽑았는데, 와, 저 많은 거 중에 쇠폭 보소. 쇠폭 보소. 이열. 역시, 우기성의 행운으로 이기는구나. 와.
이야, 차! 차!
오랜만입니다.
차!
아, 우리 인사.
차! 차, 이걸 안 해줘, 차!
잠깐만요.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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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뽑았는데 이거 나왔어.
잘했어요.
깜짝 놀랐어, 나. 나 졸라 주작이라 욕하다 나와서 내가 봐줬어.
이 양반이 자꾸요. <laughs>
<laughs> 와, 막 그냥 개주작이라 막 그랬는데 나와갖고 봐줬어. 와, 근데 11개 중에 한 개 나왔는데 그게 저기 나왔어. 뭐 들어가는지만 좀 봅시다.
어?
구경만 할게, 사장님.
어떤가요? 아, 물건요?
여기 이런 거 하나 넣어줘도 되는데, 이런 거. 요즘에 디오라마에 미친 사람들 많아서.
그럼 여기서 바로 하나 이거 넣어줄 거예요. <laughs> 이거 두 개 빼고. <laughs>
여기서 지금 이거 하나 넣어준다고?
네.
랜덤으로 뽑아가라고? 피카츄 얼마야, 저거?
12?
12만원이라고?
지금 모르겠어요.
야, 이거 무슨 12만원이야. 에이. 지금 이거 7,000원도 안 하는 거, 이거.
야! <laughs> 아, 오랜만이네.
<laughs>
아, 이 텐션 오랜만인데. <laughs> 해보자, 이거지, 그래. <laughs> 좋아, 좋아, 좋아. 아, 와, 너.
아이.
와, 내가 방금 자고 일어났는데, 와, 살아나네. <laughs>
맞지. 참 깨야지, 사람이. 항상 파이팅 넘쳐야 돼.
아, 예, 좋아요.
맞지, 맞지.
예, 좋아요.
맞지.
방금 손님 앞에서 기계 문 열었다가 내가 깜짝 놀라가지고.
왜?
<laughs> 개방날 깨졌어.
<laughs> 개빵나기까지 했대. 뭐 하던 대로 하면 되지, 이거.
아니, 저 대비가,
자, 여기서 시작합시다. 자, 아빠 올려봐요. 자, 손, 자, 차.
아, 자!
언제부터 카메라에 울렁증 있었다고.
일단은 애를 조금 흐트려 놓고.
오, 좋아, 좋아, 좋아. 일단 뺐어, 하나 뺐어.
예, 좋아요.
하나 뺐어.
패스.
좋아, 좋아.
자, 뭐. 이거를 살짝 해서, 차, 차, 오나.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오케이, 왔어요.
오케이, 오케이.
그대로 이제 가면 되죠, 이제.
하나 빼놓고, 하나 빼놓고. 오케이.
오케이, 뭐, 누구 뽑았네, 옆에서.
아이, 집중해요, 빨리. 이거.
적대 뽑아라.
집중해, 집중해.
<laughs> 자, 다시. 살짝. 손 잡아서.
잘하네, 잘하네. 오, 잘하네. 잘하네, 잘하네.
자, 땡겼어.
오, 잘해, 잘해.
자, 와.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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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해. 오, 잘해.
아, 자. 그래서, 와서, 아싸, 아싸.
야, 근데 만약에 저거 딱 뽑았는데 저기서, 괜찮은 거 나오면 진짜 대박이다, 이. 깔끔하게 그럼 끝나는 거요.
그럼 내가 이상해지는데?
왜 이상한 거? 어이, 왜? 그러면 또 실력 인증되고, 운빨도 인증되고, 가게가 좀, 아이, 빨리, 빨리 집중해, 집중해, 집중해.
나는 실력은 필요 없어요. <laughs> 나는 실력으로 뽑는 사람이 아니야.
예, 우리 올려마님 어서와요.
<laughs>
아이, 요즘에 인형 뽑기 누가 실력을 합니까? 다 운빨이지, 뭐.
이게 왜 자꾸 걸리지?
예, 우리 일부러 그러면 안 돼.
오케이, 오케이.
예, 그렇지, 그렇지.
이리, 자.
에헤이, 일부러 못 내리는 중이라고. 에이, 설마. 이 사람이 그렇게 쓰레기는 아니야. <laughs> 아, 미안합니다.
누구야?
아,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누구십니까?
미안합니다. 에이, 에, 그런 인성은 아니에요. 맞지, 맞지.
온나, 니 빨리 나온다, 빨리 나온다. 와.
긴장하지 마시고.
꽝의 기운을 받자면서.
잘하네. 좋아, 좋아. 하나 왔어, 하나 왔어, 이제.
아, 조금만 땡기고 칠까요? 어떡하지?
아니, 하던 대로 하세요. 나는 지금, 관전 중. 직관, 직관. 직관. 잘 들어갔어.
아니야, 그쪽은 아니야.
다리.
아, 땡겨야겠다.
기성이도 만만치 않다고요? 저 형님 보셨잖아요. 아까 11개 중에 한 개 뽑았는데 그게 난 제일 그나마 있는 것 중에 제일 비싼 거였어. 다 꽝이라니. 내가 제일 싫어하는 음식이 다 꽝이야.
누구, 일단.
알면서. 아니, 뭘 또 누구라 그래요? 왜 그냥 하던 대로 하면 되지.
<laughs>
좋아.
그래, 누구든 간에 내보다 나을게요.
잘 왔어. 잘 괜찮아. 아, 마지막 2회. 자, 한 번 남았어, 한 번. 마지막 2회. 딱 이제 뽑아내면 되지, 여기서. 깔끔하게.
망했다.
맞지, 맞지, 맞지. 아, 나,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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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수고하셨고요. 안 되겠다. 기성씨.
왜요? 나 왜 불러요, 갑자기? 아니.
나 사람들 앞에서 못하겠다.
에?
<laughs>
진짜. 와, 이거 근데 진짜. 아니, 왜?
자.
아니, 왜? 왜 다시 주는 거요? 다시 줘요?
못하겠다.
예, 제가 합니다. 근데 이거는, 근데 이게 어쩔 수가 없는 게, 얘가 튀어갖고, 이제 운이 없으면 어쩔 수 없어요. 아이씨. 당겨라. 건들지 마! 그렇지. 그렇지. 아, 근데 저 육각을 센터 잡지 말아야 되겠다. 에. 아, 에. 에이. 다시. 잡아서. 마. 와, 완벽해, 이건. 이건 완벽해. 오씨! 아, 뭐야. 아, 뭐야. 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건 인정. 요건 인정, 요건 인정. 아, 요건 인정, 요건 인정. 아, 이건 인정해줘야지. 아, 이건 인정해줘야지. 오케이. 아, 나.
아, 되게 싫어.
열쇠 있어! 열쇠 있어, 열쇠 있어! 있어, 열쇠! 열쇠 있는 거 아니야, 이거?
까봐야 하는 거 아니에요?
누굴까요? 아, 이거 뚜껑 까라고? 오케이.
딱딱한 집.
열쇠 있네. 아, 열쇠 있네. 오, 열쇠 있어.
있네, 있네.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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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있어. 있어.
진짜 있어, 있다.
오, 오, 대박. 있어. 근데 이거 검은색 키인데? 검은색 키는 뭐야? 검은색 키는 위치가 다른 건가? 하나, 둘, 셋. B1. 오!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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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레진, 레진, 레진.
확실히 열쇠가 있는 게 조금 애를 매기는구나.
오. 오.
열쇠가
오. 이거 얼마야, 이거? 10만원 넘겠지?
몰라, 뽑아왔어.
아, 뽑았다고?
<laughs>
MK 초파 얼마야? 오. 일단 초이득. 안으로 싹 들어가서 갖고 나와. 그렇지. 얘 뭔지 좀 무거워. 뭔가 지금 훅, 이렇게 쿵한 느낌이 열쇠 같은데. <laughs> 오늘 문사님, 여기서 이제 루피 하나 딱 나와주면 한 번에 날려라. 오, 그렇지, 그렇지. 잘 와.
오케이, 오케이.
잘해, 잘해. 치빠? 오케이, 인정. 오케이, 오케이. 솔직히 인형 뽑기에서 손해 안 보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치빠 맞지? 그렇지, 그렇지. 잘 와, 잘 와. 얘 뭔지 잘 와. 잘 와, 잘 와, 잘 와. 좋아, 좋아. 자, 여기서 이 각도 없는 각에서 한번 도전해보겠어. 얘가 나올 운명이라면, 아이고, 야, 이게 들어갔어. 이거 나오면 개이득이다, 이거.
됐다.
와, 이걸 10,000원에. 야, 이거 열쇠면 끝장난다, 이제.
부산의 햇님이 별풍선 5개를 선물했습니다.
열쇠 있어! 열쇠 있어! 소리가 안 난 거야, 소리가 안 난 거야. 열쇠 있어! 있어! 뭐야, 이거 있어, 있어! 야, 나와봐. 꽉 꼈어, 꽉 꼈어. 꽉, 꽉, 꽉 꼈어. 아씨. 야, 설마 이거 진짜 A1 나오면 이거 끝장난다, 진짜.
A1이면 집바다.
하나, 둘, 셋. 아, 아이씨. A2는 뭐야? 아, 괜찮아. A2도 괜찮아.
제복.
미역국. 야, 15개 중에 2개 골랐는데 2개가 다 열쇠야. 와, 이 사람 지금 뭐 하는 사람이지? 운빨 보소. 아, 서울은 가깝고 노포동은 멀어? 괜찮은데. 그때 우리 우리 멸망님께서 저기 방송 저거 해주셔갖고 100만 원도 갔었단 말이에요.
오.
근데 그 얼마요?
잘 되겠다.
40 얼마치지? 40 한 3, 4, 40 한 5, 5, 6만 원 정도 그 정도 뽑았어. 네, 진짜 힘들어. 약통으로 조금만, 오!
오, 좋다.
좋아, 좋아, 좋아. 네, 깔끔하게. 얘가 집게가 지금 약간 왼쪽으로 휘거든요? 약간, 요렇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옳지. 옳지. 오케이.
잘해, 잘해, 잘해. 아, 잘해.
아, 아.
이제 기계 특성을 벌써 알아버렸어. 끝장났어. 자, 어디 갔노? 과연! 아, 이거 없는데? 이거 없는 소리 아닌가? 너무 잘한다고? 아, 없어, 없어. 아, 없어. 없어, 없어. 없어. 아. 생각대로 다 되면 뭐 내가 뭐 뽑기 어이. 얘인가봐, 얘인가봐, 얘인가봐. 그냥 얘인가봐. 일단 얘부터 할게, 얘부터 할게. 아, 빨리 뽑으면 되지. 아, 얘일 수도 있잖아. 아닐 수도 있고. 그럼 뭐, 좋아, 좋아, 좋아. 근데 이게 아닌 것 같은데? <laughs> 느낌이 좀 아닌 것 같긴 한데. 예.
좀 가벼워 보이긴 하다. <laughs>
예, 좀 그래. 근데 자꾸 오잖아. 자꾸 온단 말이야. 근데 이게 열쇠 들어가 있는 차이가 얘가 구를 때 보면 약간 차이가 나요. 약간의 차이가 난단 말이야. 그러면 뒤에서 반동을 이용해서 밀어만 주자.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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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얘를 왼쪽으로 한 칸만 톡 건드려주면 돌면서 톡, 코! 안 나. 야, 이 새끼야. 아, 이거 왜 안 나? 아, 이거 귀에 문제 있네, 이거. 아, 나. 이러면 10,000원에 못 뽑잖아. 아, 톡. 아, 건들지 마, 건들지 마. 일단은 각은 나왔어. 이거 달라나? 안 달라나? 아사! 됐다. 그렇지. 그렇지. 아, 잘해, 잘해, 잘해. 잘해, 잘해. 이거 잘해. 사! 아이씨. 그대의 운명은, 예, 그대의 운은 딱 거기까지였어, GIM님. 예. 그 너무 뭐라 그러네. 알아, 알아. 그거 아닌 거. 알고 있지, 알고 있지. 알고 있지. 그렇지. 정확해. 알고 있어, 알고 있어. 아, 아니, 그대 운이 아닌 거 알고 있지, 알고 있지, 알고 있지. 버럭하지 마. 버럭하는 거 아니야. 그렇지, 그렇지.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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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해. 4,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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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 또 한 번에 왔어, 한 번에 왔어. 아, 좋아. 좋지? 좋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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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잘하고 있어. 딱 한 방에 딱 잡아서 한 번에 딱 올라가자, 이. 딱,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와, 잘해. 어! 그러라! 아, 당겨라! 아, 밀어라! 아, 씨. 예. 진짜, 진짜, 진짜 힘들어. 야, 근데 이게 미끄러질, 아유, 게이드.
나와서, 아하, 야.
그렇지. 됐어. 됐어. 딱 요거까지야.
에?
요거까지야.
오케이.
하나, 둘. 있어!
어? 어, 있는 것 같은데?
소리 났어, 이거? 오, 있어! 야, 이거 A1 나오면 진짜 끝장난다, 이거. 야, 이걸. 하나, 둘, 셋. 아, 뭐야. B2? 아, 까비.
제목, 와.
까비, 제복. 아, 제복까지.
아.
아.
야, A1 살아있다.
야. 야, 근데, 아니.
와, 그 와중에 살아있다.
근데 지금, 우리 지금 10만원에 지금 3개 뽑았잖아. 얘랑, 얘랑, 얘랑. 20만원씩 뽑았어. 맞지, 사장님?
맞네.
한 20만원씩 뽑았네. 지금 이렇게 3개 뽑았단 말이야, 이렇게 3개.
개졌네?
성격 참. 랜덤 나와라. 랜덤. 아이씨. 원위치야. 오케이. 일단 요렇게.